집중공략 대표 문제 3번입니다. 쇠구슬의 최대 개수 구하는 문제고요. 문제 굉장히 좋은 문제입니다. 꼭 알고 있으셔야 되는 문제. 자, 문제는 굉장히 간단합니다. 반지름이 4cm인 구 모양의 쇠구슬을 녹여서 작은 아이로 만들어 보자라는 것이죠. 반지름 1cm인 구 모양의 쇠구슬로 만들고 싶은데 당연히 큰 아이가 작은 아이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여러 개를 만들 수 있다는 거야. 몇 개까지 만들 수 있냐라는 것이죠. 결국은 부피의 차이값을 물어보는 문제가 되겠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반지름이 4cm인 구의 부피와 반지름이 1cm인 구의 부피 사이의 관계만 우리 친구들 잘 계산을 해주시면 되겠다. 선생님 그래서 식을 써볼게요. 자, 반지름이 4cm인 구입니다. 부피니까 3분의 4 파이 r의 세제곱이고요. 이것을 녹였더니 반지름이 1cm인 구 3분의 4 파이 r의 세제곱을 몇 개까지 만들 수 있느냐 라는 거예요. 이해되시죠? 그렇지. 그래서 이걸 만족하는 네모에 들어갈 숫자만 찾아주시면 되겠다. 고맙게도 3분의 4 파이 좌변 우변 똑같이 있고요. <clears throat> 자, 여긴 1이니까 결국 네모의 값은 4의 세제곱이 되겠다. 몇 개가 되겠다? 그렇지, 64개가 되겠다라는 겁니다. 부피를 통해서 그 둘에 대한 관계식을 만들어주면 되겠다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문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